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왠지 말하기 쑥스러운, 하지만 많은 분들이 은근히 고민하는 문제, 바로 성관계 후 질 통증에 대해 속 시원하게 파헤쳐 볼까 합니다. 혹시 나만 이런가? 걱정하셨다면 절대 아니라는 거 먼저 말씀드릴게요. 꽤 흔한 일이고 해결 방법도 다양하답니다. 자, 그럼 왜 이런 통증이 생기는 걸까요? 크게 두 가지로 나눠볼 수 있어요. 흔한 원인과 좀 더 전문적인 치료가 필요한 경우죠. 먼저 누구나 겪을 수 있는 흔한 원인부터 알아볼까요? 첫 번째, 질건조증입니다. 뻑뻑하면 아프잖아요? 마치 사막에서 춤추는 기분이랄까. 특히 갱년기 여성분들이나 특정 약을 드시는 분들은 더 건조할 수 있어요. 해결책은 간단합니다. 첫째, 충분한 전희. 서로 충분히 애무하면서 분위기를 무르익게 만드는 거죠. 둘째, 윤활제를 적극 활용하세요. 약국이나 인터넷에서 쉽게 구할 수 있답니다. 셋째, 평소에 외음부 보습제를 발라 촉촉하게 유지하는 것도 중요해요. 두 번째, 감염입니다. 세균성 질염, 곰팡이 감염, 심지어 성병까지 염증 때문에 통증이 생길 수 있어요. 소변 볼 때 따끔거린다면 의심해봐야 합니다. 이럴 땐 절대 참지 말고 병원으로 달려가세요. 산부인과에서 정확한 진단을 받고 항생제나 항진균제 같은 적절한 치료를 받아야 합니다. 그리고 외음부는 항상 따뜻한 물로 부드럽게 씻어주는 거 잊지 마세요. 세 번째, 마찰과 자극입니다. 너무 격렬한 성관계나 충분하지 않은 윤활은 질 입구에 상처를 낼 수 있어요. 이럴 땐 잠시 휴식을 취하는 게 최고. 그리고 아픈 체위는 피하고 편안한 자세를 선택하세요. 아프면 안 하는 게 최고입니다. 네 번째, 알레르기입니다. 라텍스 콘돔 알레르기가 있는 분들은 질 내부가 가렵고 아플 수 있어요. 이럴 땐 폴리우레탄이나 실리콘 콘돔으로 바꿔보세요. 자, 이제 좀 더 심각한 경우를 알아볼까요? 이런 경우에는 반드시 병원에 가셔야 합니다. 자궁내막증, 자궁내막 조직이 엉뚱한 곳에서 자라서 염증을 일으키는 질환이에요. 질경련, 질 근육이 자꾸만 움츠러들어서 삽입이 힘든 경우죠. 유유. 전정부염, 질 입구 쪽에 염증이 생겨서 아픈 경우입니다. 허니문 신드롬, 신혼 초에 너무 잦은 관계를 가져서 생기는 염증이에요. 너무 좋아서 그랬다는. 요로 감염, 소변 볼 때 통증이 있거나 자꾸 소변이 마려운 느낌이 있다면 의심해봐야 합니다. 이런 질환들은 혼자 해결하기 어려워요. 꼭 산부인과 전문의와 상담해서 정확한 원인을 찾고 적절한 치료를 받으세요. 물리치료, 약물치료, 심지어 수술이 필요할 수도 있답니다. 다음 증상이 있다면 반드시 병원에 가세요. 통증이 점점 심해지는 경우, 열이 나거나 오한이 드는 경우, 질 분비물의 색깔이나 냄새가 이상한 경우, 출혈이 있는 경우, 혹시 성병이 의심되는 경우. 마지막으로 통증 완화에 도움이 되는 몇 가지 팁을 드릴게요. 좌욕 따뜻한 물에 1020분 정도 엉덩이를 담그는 거예요. 여성 청결제를 살짝 풀어줘도 좋답니다. 건강한 생활 습관, 스트레스 관리, 규칙적인 수면, 건강한 식습관은 성 건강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줍니다. 자, 오늘은 성관계 후 질 통증에 대해 알아봤는데요. 부끄러워하지 마시고 적극적으로 관리하고 치료해서 건강하고 행복한 성생활을 즐기시길 바랍니다. 혹시 더 궁금한 점이 있다면 언제든지 댓글로 물어봐 주세요. 그럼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 마지막으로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돈 드는 것 아니잖아요.